안녕하세요. 원단 주문을 하려고 해요. 전화로 주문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시장에서 가져온 스와치들을 보고 원단 select을 했거든요. 원단 주문하는 거를 되게 어렵고 막막하게 생각하셨던 분 계신다면은 저를 따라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동대문 종합시장입니다.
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원단 좀 주문하려고 하는데요.
네.
원단인데 삼백육 번이라고 적혀 있어요.
네. 번이죠? 삼백육 번 몇 번째 컬러요?
두 번째랑 일곱 번째 칼라인데 이거 각각 다섯 마씩 가능할까요?
네. 네. 상호가 어떻게 되세요?
조에 컴퍼니요.
조애 컴퍼니요?
네.
네. 요거 제가 전화번호 하나 불러주시겠어요?
공일공 이
일 네. 요거 원단 바닥재는 마음에 드시는 건가요?
네네네.
다른 게 아니라 지금 저희가 원단이 여러 개여가지고 패턴 고르시고 원단 고르시고 그때그때 작업을 해드리는 거예요. 삼야드부터. 그래서 뭐 다른 용도로 만드시면 원단을 변경해서 작업을 하셔도 되는 거니까.
아, 네, 이 스와치에 있는 원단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, 요건 제가 영수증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입금 후 한 지금 일이 좀 밀려서 한 일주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영수증 보내드릴게요.
네.
네.